네, 조매꾸! 네, 오늘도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16년차 국어 교사이자 초2, 초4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 이윤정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무려 16년차 고등학교 국어 선생님인데, 제가 드릴 질문은 바로, 과연 어릴 때, 초등학교 때 국어를 학원에 보내야 되나요? 라고 여쭙고 싶어요. 사실은 현직에 계시고 공교육에 계신 선생님이지만, 보통 이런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초등, 중학교 때까지는 국어가 쉬웠어요. 그런데 고등학교 때 국어가 너무 어려워져요. 그래서 보통 영어 수학을 아이를 학원에 보내는데 국어를 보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너무 궁금해요, 선생님. 현실은 어떻습니까?
네, 요즘에 고등학교에서는 학원 다니는 애들이 예전에 비해서 좀 더 많아지기는 했어요. 국어의 중요도가 높아지니까. 근데 저는 초등학교 때는 진짜 국어 학원은 다닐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국어 자체가 이렇게 각 잡고 공부하게 되잖아요. 학원에 가게 되면. 그런데 초등학교 국어 교과서는 책을 충분히만 많이 읽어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더라고요. 뭐 물론 다양한 영역의 글들이 제시되기도 하고 요약하기나 중심 내용 파악하기 이런 활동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이거는 책을 정확히 깊이 있게 읽기만 해도 충분히 가능한데 아이들에게 책 읽을 수 있는 시간을 줄이게 되고 그리고 그 시간에 학원에 다니면서 아, 국어는 역시 학문이야, 배워야 돼 라고 하는 식의 자세를 일찍부터 가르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초등 때는 굳이 국어학원 안 보내도 된다. 그러면 많은 학생들이 초등, 중등에서 갑자기 고등국어를 어려워하는 이유가 뭘까요?
저는 솔직히 본인들은 인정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공부를 생각보다 국어는 많이 하지 않습니다.
아, 영어 수학이나 기타 과목에 치중하느라고.
네. 그럼 이제 또 막 억울해요. 저는 많이 해요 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제가 지금 16년째 고등학교에 있으면서 선생님 국어는 노력하는 만큼 점수가 너무 나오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해서 그 친구 앉혀놓고 상담을 했을 때 그러면 공부를 하루에 얼마나 해? 하루에 몇 시간 해? 라고 했을 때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친구를 본 적이 없어요.
아, 저도 이건 공감하는 게 조매꾸하는 친구, 조금씩 매일 꾸준히 하는 친구는 사실은 학교 현장에서 많진 않죠.
네.
진짜 조금씩 매일 꾸준히 하는 친구는 반면에 뭐 마음만 매일 꾸준히, 마음의 꾸 또는 <laughs> 말매꾸, 말만 매일 꾸준히 또는 조금 더 나가면 조각꾸, 조금씩 가끔 꾸준히 또는 겨우매꾸, 겨우 매일 꾸준히 하는 친구가 있는데 조매꾸 하는 친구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게 사실이고 대부분 조매꾸 하는 친구가 있다 하더라도 영어 수학에 거의 올인이죠.
네.
네.
네, 아무래도 영어 수학은 딱 보기에도 바로바로 읽히지 않잖아요. 수학도 기호가 많고 영어는 아예 다른 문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사실 모국어 화자의 저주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일단 국어 수업은 우리말이라서 들었을 때 이해가 잘 되고요. 모든 교과가 그렇겠지만 전문가이신 선생님이 다 소화해서 전달을 해요. 그러니까 앉은 자리에서 다 이해가 되기 때문에 꾸준히 공부해야 된다는 필요성을 알더라도 수학이나 영어만큼 급하지 않은 거예요. 공부할 게 많은데 수학, 영어 하다 보면 국어는 자꾸자꾸 밀리게 되면서 자주 하지 못하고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몰아서 하게 되죠.
근데 국어는 사실 감이라는 얘기도 많이 하는데요. 국어가 감이라는 얘기는 그 감을 유지하기 위해 쉬거나 아니면 빠뜨리는 기간이 없이 꾸준히 해야 된다는 의미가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본인은 몰아치기로 열심히 해도 성적이 안 나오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자꾸 벌어집니다.
아, 그러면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보통 이제 시중에서 문제집, 독해 문제집 뭐 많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문제집 백이라고 해가지고 이걸 꾸준히 해봐라 해가지고 문제집을 보통 초등학교 고학년, 중학교 때 많이 시키는 걸 봤거든요. 이건 좀 도움이 될까요?
뭐 물론 무얼 할 때 아이가 제대로만 하면 도움이 안 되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문해력 문제집들을 살펴보면 지금 비문학 제재, 고등학생들이 보는 그 비문학 제재를 약간 쉽게 편집해놓고 이렇게 하나의 세트를 주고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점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꼼꼼히 봤을 때, 그리고 아이가 그냥 대충 아주 난이도가 어려운 그런 지문들이 아니기 때문에 대충 보면서 설렁설렁 칸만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내가 이해를 하고 그 내용을 점검하고 있는 거라면 저는 그것도 도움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선생님이 고등학교에 계시면서 국어 영역을 잘하는 학생들을 아마 보셨을 거예요. 거의 1등급을 쭉 찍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의 특징이 있을까요?
네, 이거 거의 수능 이후에 뉴스에 나오는 그런 유의 답과 좀 비슷한데요.
네.
매일매일 교과 내용을 충실히 한 친구들이 굉장히 수업에서도 1등급을 이제 내신 시험에서 1등급 받는 경우가 많아요. 이번에 중간고사를 치르고 나서 아이들이 시험을 좀 생각보다 너무 못 본 거예요. 그래서 설문조사를 했었는데 친구들이 이제 공부를 할 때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친구가 많이 없었고요. 매일매일 꾸준히 하거나 질문을 많이 하는 친구들, 이런 아이들이 좀 많이 성적이 좋더라고요. 설문 내용에서도 매일 꾸준히 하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 어려운 시험에서 90점 넘는 친구가 1학년 전체에서 3명 있었는데, 네, 그 친구들은 제가 한번 물어봤거든요. 따로 너 공부 어떻게 했어?
네.
이번에 아이들이 지금 학생들이 너무 성적이 좀 안 나왔는데 너희 공부 방법을 좀 알려줘 라고 했더니 선생님이 주신 거 시험 전까지 한 6번 정도 6회독 했어요.
어, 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육해도.
그러니까 걔는 학원에 간 게 아니라 그냥 그 자료에서 거의 그대로 나오잖아요.
어,
육회독 하는 동안 계속 몰랐던 걸 스스로 점검도 하게 될 거고 반복해서 익히게 되죠. 그러니까 그런 과정이 사실은 필요하고 육회독을 하려면은 매일 조금씩 나누어서 공부를 했을 거예요.
아,
다른 교과목도 많은데 국어만 어떻게 그렇게 했겠어요.
그렇죠.
예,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육해독이 말이 육해독이지, 이거 엄청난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이게 내신 국어와 수능 모고와 <laughs> 이게 반드시 또 차이가 있잖아요.
네.
와, 수능에서 국어를 잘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저는 이제 지금 차이가 있다고는 하셨지만 기본적으로 내신이 탄탄한 아이는 수능을 잘 볼 수밖에 없는 구조로 실제 수능이 나오고 있다고는 생각해요.
네. 음,
우리가 뭐 시를 가르칠 때도 시의 어떤 개념 같은 것을 가르치고 그런 다음에 그걸 적용하면서 문제를 풀거나 시를 적용해서 해석하는 것을 우리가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뭐 진달래꽃이라는 어떤 작품을 배우더라도 학생들은 진달래꽃은 이별의 정황이야, 뭐는 뭐야 하고 기계적으로 자꾸 외우는데 그것은 공부 방법이 잘못돼서 내신의 공부가 수능에 연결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공부할 때 원래는 시의 개념에서 시의 화자가 누구인지 먼저 파악하고 그리고 시의 화자가 어떤 정서를 느끼는지 정황에 따라서 파악하면서 태도를 알아내고 그걸 바탕으로 주제도 읽어내는 거거든요.
근데 친구들은 그걸 하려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전달한 걸 적고 자꾸 그걸 외우려고 해요. 내신은 역시 외우면서 공부하는 거야 라고 하지만 그거는 몰아치기 했을 때 해당이 되는 거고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그런 경우에는 오늘 배웠던 거 적용해서 내가 스스로 자꾸 파악하는 연습을 하면 수능에서 낯선 지문이 나오더라도 아, 이 화자가 누구지? 화자부터 파악하고 어떤 정서를 느끼지? 태도를 이렇게 갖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적용해가면서 풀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내신에서 배웠던 것을 탄탄히 하면 수능에 적용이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결국에는 다 잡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셨고요.
네.
1등급 받는 학생들은 육해독. 이게 정말 아직까지도 계속 기억이 남네요.
네. 육해독 하려면 진짜 몰아치기로는 불가능해요.
절대 고등학교에서는 절대 몰아치기가 안 된다.
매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게 쉽지 않다. 지금 혹시 지금 근무하시고 계신 곳도 그렇고 전에도 그렇고 학교별로 학군지냐 또 비학군지냐 이런 거에 따라서 아이들이 공부하는 양이나 또 성적도 다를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학군지에 있어 본 적이 없고 계속 일반계 공립고에 있었으니까 사실은 그냥 보통의 학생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텐데요.
네. 네.
이 학생들의 추이는 좀 많이 달라졌어요. 요즘에는 진짜 사교육을 조금 더 많이 하는 그런 면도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다 같이 이제 학업을 많이 올리고 열심히 하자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서 예전에 비해서 학생들이 잠을 아끼고 공부하는 시간이 훨씬 많아졌습니다. 네, 그래서 비교과 영역에 해당되는 그 세특에 기재되는 것들도 많이 채우고 싶어서 활동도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정말 해야 될 게 너무 많죠. 세특이라 하면 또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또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교과목별 세부 특기사항이라고 해서 학교에서 단순히 지필평가로만 평가되는 것 이외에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활동은 그냥 아무런 교과 관련성이 없는 활동은 아니고요. 교과에서 배웠던 것을 적용해서 발표를 하거나 모든 프로젝트를 하거나 글을 쓰는 그런 활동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활동들의 구체적인 내용을 생활기록부에 기재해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냥 단순한 90점 맞았거나 뭐 100점 맞았다라고 하는 점수로는 평가가 되지 않는 이 학생이 어느 분야에 관심이 많고 이 주제에 어떤 내용의 글을 쓰거나 생각을 했는지를 구체적으로 대학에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이 수행평가의 그런 부분에서 이 내용의 구체적인 내용, 본인의 진로 분야에 맞는 내용을 얻어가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국어가 좋아요 이윤정 선생님이었습니다. 조매 꾸!